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방송입니다. 추석까지 이어지던 무더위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어느덧 가을 분위기가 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는 다음 달 시월에 다양한 스케줄들이 잡혀 있습니다. 매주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 방송 이외에 그동안 계속 진행되어 왔던 현역가왕 콘서트와 그 밖에 야외 행사도 잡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목되는 행사가 현역가왕 우승 이후 첫 번째로 진행되는 본격적인 야외 축제 행사에 출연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 경연에 참가한 이후에 현역가왕 이후에 진행되는 한일가왕전, 한일 톱텐쇼, 그 밖에 현역가왕 콘서트에 집중을 하고 그 밖에 다른 방송사 출연이나 야외 행사는 학업과 병행하면서 자제를 해왔었습니다. 그동안 몇 번 진행됐던 행사 같은 경우도 고양체육관이나 수원체육관이나 구미체육관 같이 실내 체육관에서 진행된 행사에 몇 번 참석을 했지만 무료로 진행이 되고 많은 관중들이 모일 수 있는 야외 축제 행사는 거의 진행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현역가왕 우승 이후에 첫 번째 야외 축제 행사에 참여를 합니다. 이천이십사 문경 사과축제 개막 축하공연에 출연을 하는데 이천이십사 문경 사과축제는 시월 십구일 토요일부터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구 일간 문경새재 도립공원 일원에서 진행이 되는데 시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문경새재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지는 개막 축하 공연에 전유진 가수가 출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무료로 진행되고 많은 관중들이 모이는 지역축제 야외 행사에 현역가왕 이후에 첫 번째로 출연을 하는 행사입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문경사과축제 개막 축하 공연의 출연 라인업은 너무나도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가수들이 출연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를 포함해서 이찬원 가수, 박서진 가수와 황윤성 가수가 출연을 하는데 이찬원 가수와 박서진 가수 같은 경우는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고 각종 야외 행사에 버스가 여러 대 동원될 정도로 많은 팬들이 응원하러 참여를 합니다. 이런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출연진과 함께 전유진 가수가 여자 가수로는 유일하게 함께 출연을 하는 겁니다. 문경 사과축제 개막식이 열리는 문경새재 야외 공연장은 이렇게 공연장이 있고 야외에 의자를 배치하고 관중들과 함께하는 축제 공연입니다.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남자 트롯 가수를 응원하는 많은 팬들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더군다나 저녁 공연이 아닌 오후 두 시에 진행되는 축하 공연이기 때문에 각 가수를 응원하는 팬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가 명확하게 보일 수 있는 축제 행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월 십구일 오후 두 시에 문경새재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지는 문경 사과축제에는 많은 팬분들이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 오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도 언급을 했듯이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텐텐분들에게는 시월달은 특별한 시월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생일인 텐텐데이가 있는 달이고, 특히 올해는 전유진 가수가 성인이 되기 전에 마지막 텐텐데이이기 때문에 더욱 특별한 시월입니다. 이러한 전유진 가수의 성인이 되기 전 마지막 텐텐데이를 응원하기 위해서 시월 오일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 전시장에서 한 시, 여섯 시 이 회 공연이 펼쳐지는 현역가왕 대전 콘서트에서 저녁 공연인 여섯 시 공연에 전유진 가수의 팬분들이 대규모 좌석을 공동 구매를 해서 시월 오일 대전 콘서트 이 회 공연인 오후 여섯 시 공연엔 현역가왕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 전시장에서 대규모 공동 응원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 응원하는 많은 팬분들이 공동 구매를 진행해서 일정한 구역에서 함께 공동 응원을 진행하고, 그 밖에도 전유진 가수 응원하는 팬분들과 함께 전유진 가수의 현역가왕 콘서트를 뜨겁게 응원을 하고, 그 이후에 공연을 마친 이후에 전유진 가수와 팬분들이 텐텐 이벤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현역가왕 콘서트는 시월 오일 대전 콘서트 이후에도 십일월 이일 서울 앵콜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대구 앵콜 콘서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 이후에 십이월 칠일에는 제주도에서 현역가왕 제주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십이월 이십팔일에는 마지막 피날레 공연으로 예상되는 현역가왕 수원 콘서트가 연이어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대규모 응원이 펼쳐지는 현역가왕 대전 콘서트뿐만 아니라 연이어 진행되는 현역가왕 콘서트와 함께 특히 다음 달 시월 십구일 오후 두 시에 진행되는 문경사과축제에는 대규모 팬덤의 응원 경쟁도 펼쳐지게 되는데, 특히 이렇게 낮에 진행되는 야외 공연에는 팬덤의 응원 파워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통일된 응원복과 응원 모자, 굿즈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안타깝게 현재 전유진 가수의 공식 판매용 응원복이나 굿즈는 없는 상황입니다. 전유진 가수 측에서 현역가왕 우승한 이후에 전유진 가수를 응원했던 많은 팬분들에게 우승 축하 기념으로 선물을 했던 반팔 티, 덤벼라 세상아 내가 현역가왕 전유진이다, Only You, 이런 반팔 티 하나만 있는 상태이고 판매용 응원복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필요한 응원복이나 모자나 굿즈 상품들을 각 지역별로 공동구매로 진행이 되었었는데, 올해 초에 팬덤색이 흰색으로 변경되면서 특별한 응원복이 마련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느덧 가을이 다가왔고 시월 달에 본격적인 야외 행사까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시월 십구일 대형 팬덤의 응원 경쟁이 펼쳐지는 문경 사과축제 행사와 시월 오일 대규모 응원이 펼쳐지는 현역가왕 대전 콘서트를 앞두고 전유진 가수 응원하는 텐텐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응원복과 모자 공동구매가 진행이 돼서 공동구매와 관련된 내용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팬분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공동구매 품목은 바람막이와 모자입니다. 이렇게 바람막이는 뒷면에 전유진 한글로 써있고 앞면 가슴 부위에는 Only You가 새겨져 있고, 모자 같은 경우는 전면에 Only You가 새겨져 있고 뒷면에 텐텐이 새겨져 있는 흰색 바람막이 응원복과 흰색 모자를 공동 구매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바람막이와 모자를 착용하게 되면 모자 전면에 Only You, 바람막이 왼쪽 가슴에 Only You가 노출이 되고, 뒷면은 모자에는 텐텐, 바람막이에는 전유진 한글 큰 글씨가 인쇄가 됩니다. 시월부터 다시 시작되는 현역가왕 콘서트뿐만 아니라 문경 사과축제 그 이외에도 야외 행사가 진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을이 접어들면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많은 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람막이와 모자 공동구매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모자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주문을 하시면 되고, 바람막이는 남녀 공용이기 때문에 일반 사이즈랑은 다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표를 명확하게 보시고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백 사이즈가 엑스 라지로 표시가 돼 있고 구십오가 라지, 구십이 미디움, 팔십오가 스몰 사이즈고 큰 사이즈는 백오가 투 엑스라지, 백십이 쓰리 엑스라지, 백십오가 포 엑스라지, 백이십이 파이브 엑스라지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를 기재하셔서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진행되는 공동구매는 직접 업체에 개별적으로 주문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문 형식은 문자로만 주문을 받고 문자 주문받는 휴대폰 번호는 공일공 팔오오공 이오사공이고 공동구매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책정된 바람막이와 모자의 가격은 바람막이가 이만 삼천 원, 모자가 만 원에 택배비 사천 원이 포함돼서 총 삼만 칠천 원의 공동구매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공동구매는 개별적으로 구매하는 공동구매 형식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구매 신청하고 입금하실 때 필수 문자 표기사항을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입금을 하실 때 팬카페나 밴드나 페이스북에서 쓰는 아이디를 쓰지 마시고 반드시 본인 입금자 실명 성함을 표기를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본인 휴대폰 번호를 기재를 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구매 수량 및 금액을 적으시고, 네 번째는 원하시는 바람막이 사이즈를 기재를 하시고, 다섯 번째는 택배 받을 주소를 동호수까지 정확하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시고 입금을 하셔야만 제대로 공동구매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공동구매는 판매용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팬 각자 개인과 업체와 직접 거래하는 방식으로 공동구매가 진행되기 때문에 구매 신청 시에 필수 문자 표기사항은 꼭 유념하시고 문자 보내시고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바람막이와 모자 공동구매를 원하시는 팬분들은 필수 문자를 기재한 이후에 여기 있는 문자 주문 휴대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고, 선입금 구매 계좌는 농협 칠일사 일이 이육공 칠오칠 이땡웅 이 계좌로 직접 입금을 하시고 택배로 바람막이와 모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공동구매는 구월 말쯤까지 주문을 받고 바로 순차적으로 배송을 해서 현역가왕 대전 콘서트와 문경사과축제에 입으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택배비와 관련된 내용만 추가로 설명드리면, 개인이 지인들과 함께 만약에 열한 벌 이상을 구매할 때는 택배비가 별도로 추가된다고 하고, 본인과 지인들이 함께 주문하면서 열 장 미만을 주문할 때는 택배비는 사천 원만 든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참고하셔서 새롭게 준비한 흰색 바람막이와 모자가 필요하신 팬분들은 직접 공동구매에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많은 텐텐분들이 전유진 가수가 출연하는 각종 행사에 함께 열정적인 응원을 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